옛날에는 공주 가는 게 많았는데 지금은 손님이 없어서 자주 없이요.
1분은 시간보다 차 기다리는 시간이 더 걸려요.
대전이고 서울이고 한 번씩 그냥 가고 싶은데 맘대로 못 가고 기차도 있었으면 좋은데 없어서 참 불편해요. 진짜 기차 좀 놔줬으면 좋겠어요.
애들이 데리러 오야 가고 어떤 때는 예? 너무 교통 나쁘고 차표 끊기 대가 나고 예? 저 늙은이들이 차표 일일이 끊을 수가 없어요.
뭐 사다 먹고 싶어도 아이들이 이제 사다 준다 해도 아이들이 안 이제 저기 하면은 내가 또 신성 마트까지 가야 되면 또 나이가 먹고 있어 가기가 좀 힘들고.
교통이 불편하신 노약자분들을 위해서라도 좀 더 편하게 효율적으로 이런 거를 개편해가지고 주민들 불편사항을 조금이라도 줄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댕기긴 댕기도 지금보다 많이 불편했고 이랬는데 이제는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예, 이렇게 잘 댕기고 있어요.
내 집이나 한 가지고 그거 없으면은 어디 꼼짝도 못하지요. 내 차가 없으니까.
좋지요. 공짜로 이래 할머니들 데리고 맨날 장 구경 시켜주기 좋고 요금 안 받아 좋고 내릴 때마다 올라갈 때마다 인사하고. <laughs>
건강하세요, 고객님. 건강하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 고객님.
노인네들이 이 바야버스가 안 생기면 한 20번 가끔 한 번 올까 말까 하지. 이 와이버스 생기고부터 노인네들이 많이 댕기지.
이 버스 아니면 뭐 촌 사람들이 뭐 다 제맛 자가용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예, 저희가 와와버스라고 명칭한 이유는 우리 군의 대표 캐릭터인 와와군을 모티브로 해서 선정을 하게 됐고요. 관광객들이 정선군으로 많이 오시라, 많이 와라 이런 의미의 네이밍이 되겠습니다.
정선 군민 관내에 어디든 무제한 환승 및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시며, 와와카드는 65세 이상자 어르신들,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그다음 기초생활수급자, 그다음 국가유공자, 장애인분들은 와카드를 이제 가까운 읍면에서 발급받으셔서 와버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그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관광객 일반인은 요금 1,000원, 학생들은 500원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마중택시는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어려운 농촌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이제 100원에 택시를 목적지까지 이용할 수 있게 하는 제도로 아산시가 전국에서 최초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버스 정류장까지는 100원이고 읍면동 소재지까지는 시내버스 요금인 1,600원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농촌 소외 지역 같은 경우는 어르신들이 많이 거주하기 때문에 이분들이 버스 정류장까지 이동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는 지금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버스 대체 수단으로 마중택시를 운영하게 됐습니다.
마중 택시가 생기기 전에는 할아버지 할머니 분들이 이제 경제적으로 너무 이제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택시비를 보통 10,000원 돈, 8,000원 돈 내고 나오기가 부담이 많이 가요. 그러다 보면은 몸이 아파도 병원에 갈 때를 참고 안 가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병을 키워서 더 큰 병에 가는 경우도 있고 그랬었는데 마중 택시가 생긴 이후로는 뭐 그냥 1,600원, 100원이면 택시를 이용할 수 있으니까 주로 몸이 조금만 이상이 있어도 병원에 와서 진료를 받고 자기 은행 업무나 볼일을 편안하게 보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전에는 택시비가 부담이 가서 택시를 잘 안 타고 하다못해 걸어서 20분, 30분 거리를 걸어 나오셨어요. 진짜로. 근데 지금은 100원만 내면은 택시를 타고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부담 없이 걸어 나오지 않고 그냥 택시를 이용을 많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